안녕하세요, 추언입니다. 지금부터 평상시에 쓰지 않았던 근육을 사용을 함으로써 우리 체질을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만들어주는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운동 전반에 스트레칭 간단한 몸풀기로 들어갈게요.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등 쭉 늘려주세요. 배꼽 쏙 넣고 등 눌러서 쭉쭉쭉 기지개가 굉장히 좋다는 거 아시죠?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 항상 해주세요. 어깨 누르고 어깨 누르고 앉아서 다리 한쪽 깊숙이 짧아졌던 근육을 풀어줍니다. 다리 뒤쪽 근육 등 쭉 펴고 눌려줘서 가슴부터 일어나서 기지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이에요. 다리 안쪽으로 앉아서 점핑, 점핑. 하나, 둘. 다리 위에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하나, 둘. Down, up, down, up. 네, 굽혔다, 굽혔다. 다리는 무릎은 굽혔다가 살짝 펴면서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턱은 살짝 틀고 어깨는 내려주세요. 네, 에, 에, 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등에 힘을 주어야 어깨가 내려가요. 그래야 어깨가 평상시 아프지 않고 소리도 나지 않는다는 사실, 네, 생각해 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은요, 앞에서 튈 거예요. 준비, 시작. 앞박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살짝 살짝 점프를 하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그래서 다리 내전근, 다리 안쪽이 네, 스트레칭 되도록. 하나, 둘, down, up, down, up, down, up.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바로 갑니다. 그 다음 오픈 스텝. 항상 다리 안쪽으로 앉아주세요. 그러면서 팔을 쭉쭉 손끝을 잡아서 네, 갑니다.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open, open, open. 그렇지. 팔 전체에 힘을 주어야 팔 라인이 예뻐져요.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등에 힘주세요. 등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덜렁거리면 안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엔요, 똑같이 다리 안쪽으로 오픈 스텝 하시고 배꼽은 쏙 넣고 위로 잡을 거예요. 어깨 내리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등에 힘을 주어야 어깨가 내려가요. 하나, 둘. 등에 힘을 주어야 어깨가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배꼽 쏙 넣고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하나, 턱을 살짝 들고 목을 길게. 수고하셨어요. 후후 유산소 한번 할게요. 겨드랑이 탁탁 치면서 림프순환 시키면서 유산소 하나, 둘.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유산소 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후, 후, 후. 배꼽을 쏙 힘을 주면요, 층간소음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 다, 쫙 힘을 주세요. 다. 항상 평상시에도 배꼽 주변의 근육을 모여라. 어떻게? 모여라. 좋아요. 어깨 내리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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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수고하셨어요. 숨쉬기 한번 하고 후. 그 다음 동작은 다리 안쪽, 한국 여성들이 이 다리 안쪽이 약해져 있거든요. 발 쭉 두 번째 무릎 발가락 방향 맞추어서 어깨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참 어깨가 취약해요. 그죠? 어깨를 이렇게 평상시에 운동시켜 주어야 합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평상시에 쓰지 않았던 근육을 사용함으로써 네, 살찌지 않는 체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 둘, 어깨 밀기. 하나, 이 몸통은 가만히 있고 어깨만 하나, 둘, 몸통은 가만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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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숨쉬기 한번 하시고 그 다음은요, 똑같이 바운스 주시면서 배꼽 쏙 넣고 어깨를 빠르게, 손은 고정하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좀 빠르게. 하나, 처음에는 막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하다 보면 되니까 여러분 계속 꾸준히가 답이에요. 아셨죠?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좋습니다. 어깨 한번 돌리고 그 다음은요, 와이드로 다리 안쪽을 사용해서 런지 할 거예요. 시, 가슴은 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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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등 근육까지 스트레칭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횡격막 쭉, 쭉, 쭉. 가슴선을 우와, 네, 위로 올려서 복직근을 쫙쫙 늘려주세요. 하나, 어깨는 아래로 내리면서 하나, 둘, 하나, 배꼽 쏙, 하나, 둘, 하나, 둘, 등을 이렇게 계속 하나, 둘, 좋아요. 하나, 그 다음은요, 위 아래예요. 위 할 때 어깨를 아래로 쫙 내리고 아래 할 때 쭉, 파, 리프트, 드롭. 발은 똑같아요. 다리 안쪽으로 시작. 하나, 둘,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기서 음, 이렇게 허리 밀면 안 되고 코어를 잡아서 허리 고정시킨 다음에 어떻게? 가슴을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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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굽힌 상태에서 어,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요. 그 다음엔 이걸 연결할 거예요. 앞, 위, 뒤, 아래. 웨이브예요. 연결하면 웨이브가 되죠. 여러분 웨이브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최대한 쭉, 네, 최대한 복직근 쭉 늘려서 하나, 안에 있는 내장들이 후 숨을 쉰다는 느낌으로 숨을 벅 쉬고 있어요. 안에. 이렇게 자세가 가슴이 구, 가슴이 밑으로 내려앉으면 배가 더 나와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내장이 튀어나오니까. 그죠? 하나, 네, 수고하셨고요. 그 다음에 스쿼트. 그대로 앉, 앉습니다. 허리 쫙 세우고, 아, 네, 아래에 있는 물건을 줍듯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그 대신 허리 펴고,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삼십 초. 하나. 운동이 바쁘고 힘드신 분들은요, 이 운동만이라도 짬을 내서 하루에 한 처음엔 백 개, 그 다음엔 이백 개 이렇게, 이렇게 목표를 정하시고, 이때 무릎이 이렇게 말리면 안 돼요. 무릎 방향, 두 번째 방향 맞춰주세요. 하나, 둘, 네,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 방향 정말 중요합니다. 무릎이 굉장히 건강해지거든요. 맞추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가지 연결해서 이렇게 하고 앉아서 일어날 거예요. 시작. Undulation 하고 그대로 허리 펴. 앉아. 엉덩이부터 가슴, 전신 운동 시작. 쭉 근육을 느끼면서 엉덩이 근육 느끼고, 엉덩이 근육 느끼고, 가슴 근육 느끼고, 엉덩이 근육 느끼고, 가슴 근육 느껴서 엉덩이 근육 느껴, 가슴 근육 느껴, 엉덩이 느껴, 가슴 느끼고, 엉덩이 느끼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쭉쭉쭉. 네, 이제 골다공증에 좋다는 운동 좀 말씀드리죠. 위 박수 치면서 골다공증 점프! 배꼽 쏙 집어넣고 삼십 초 시작. 하나, 하나, 어깨 내리고. 음, 안 돼요. 또 운동 끝나면 어, 선생님 저 어깨 아파요 하시는 분들 본인의 자세, 운동 습관 점검 천천히 해보세요. 운동을 천천히 해주세요.
하나, 그게 더 중요해요. 등에 힘을 주어서 어깨를 끌어내린 채 배꼽 속 집어넣은 채 운동하는 거. 운동하는 거 아셨죠? 하나, 둘, 하나, 어깨 내리고 턱 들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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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수고하셨습니다. 후, 한번 후, 숨쉬게 하고 어깨 누르고. 네, 여태까지 했던 것을 또 한 번 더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대로 하나, 둘, 하나, 에이, 하나. 앉을 때 허벅지 안쪽 근육으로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하나, 둘, 배꼽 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어깨 내리고 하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나, 빨리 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하나, 둘, 하나, 둘. 후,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엔 앞으로 박수 칠 거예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이렇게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요. 둘, hand up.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 방향 맞춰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뭐 무릎 아프니까 반드시 맞추어서 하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후, 후, 숨쉬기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엔 오픈 스텝. 하나, 둘, 하나, 둘. 무릎을 앉지 말고 허벅지 안쪽으로 앉으세요. 시작. 하나, 이렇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굽히고 굽히고 피고 굽히고 굽히고 피고 굽히고 굽히고 피고 굽히고 굽히고 피고 후, 후, 좋아요. 후, 후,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그 다음에 위로 할 거예요. 위로 하나, 둘, 쭉, 쭉, 쭉. 무릎을 확실하게 굽혀서 팍, 팍 하면 무릎 아프니까 조심하시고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아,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둘. 어깨와 항상 운동하실 때는요, 귀하고 어깨 사이를 멀게, 여기를 멀게 올라가면 안 돼요. 아셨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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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요.
어깨 한번 돌리고 후, 그 다음에는요 런닝 할 거예요. 네, 네. 시작. 겨드랑이 치면서 시작. 하나, 이렇게 사서 이렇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배꼽 쏙 넣고 하나, 둘, 하나, 둘. 체중을 가볍게 코어에 힘을 주면 체중이 가벼워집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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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수고하셨어요. 숨쉬기 한번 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운스 줄 거예요. 바운스. 허벅지 안쪽으로 바운스를 줘서 어깨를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정확하게 시작. 하나, 둘. 엉덩이 선 살리고 배꼽 넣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배꼽 쏙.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 다음엔 뭘까요? 그죠? 이 동작 잘 안 되죠? 평상시에 배꼽 딱 집어넣고 몸통을 고정한 채로 어깨만 해보세요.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앞으로, 하나, 앞뒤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을 고정해보세요. 둘, 어깨 내리고 턱 들어서 하나, 둘, 하나, 둘. 좀 깊이 앉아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가슴 사선 윗방향으로 올리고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배꼽 쏙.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후, 어깨 한번 돌릴게요. 팔 한번 쭉쭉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와이드로 런지 할게요. 허벅지 안쪽으로 앉는다고 생각하고 가슴 할 거예요. 둘, 하나, 허리는 그대로. 둘, 괄약근 조여서 허리는 그대로. 이렇게 흐 이렇게 하면 허리 아파요. 그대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많은 분들이 제가 탄수화물도 안 먹고 진짜 격하게 다이어트를 평생 하시는지 아, 아는데 안 그래요. 저 진짜 많이 먹거든요. 아무거나 먹습니다. 그 대신에 운동을요. 어, 네. 그 다음에 위아래로 배를 쭉쭉. 네. 이런 운동을 생활화 해주시면요, 살 안 찌는 체질이 돼요. 아셨죠? 시작. 위로 할 거예요. 위로 어깨는 내리고. 후, 근데 오래 걸려. 음, 막 단시간에 단시간에 효과를 보시려고 하면 안 되고 꾸준히 하시면요, 효과는 천천히 나옵니다. 아셨죠? 둘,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위로, 위로. 익숙해지시면 다리 보폭을 더 벌려주세요. 위로 보폭을 더 이렇게 위로 위로 보폭을 보폭을. 네, 가슴하고 발, 아, 저 다리 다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연결 시작. 하나, 둘, 셋, 넷이죠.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이렇게 가슴, 등, 가슴, 등, 가슴. 제가 수업할 때 다 같이 회원분들한테 어떻게 가슴, 등 이렇게 가슴, 등, 그리고 또 다시 무릎은 펴고 굽히고 가슴, 등 이렇게 하고 펴고 굽히고. 그리고 주의, 주의하실 사항은 아, 머리부터 이렇게 하지 마요. 오로지 가슴만 움직이세요. 가슴만 등, 가슴, 등. 어, 그 다음엔 스쿼트입니다. 다리를 벌리고 바깥 방향으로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 맞춰서 허리 쭉 펴고 앉았다가 일어납니다. 삼십 초 준비 시작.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좋습니다. 하나, 후, 둘, 스쿼팅. 하나, 아, 둘, 울, 하나, 아, 둘, 울, 하나, 아, 둘, 울. 어깨 내리고요. 좋아요. 하나, 을, 둘, 을. 네, 그 다음에는 연결. 가슴, 등, 허리 펴고, 힙, 힙, 가슴. 아셨죠? 좀 어려워도 하면 돼요. 시작. 가슴, 등 앉아서 허리 펴고 앉아서 엉덩이 올라와. 시작. 가슴, 등, 허리 펴고 엉덩이, 가슴, 등. 골반 쭉 펴고 가슴, 골반이란다. 힙. 좋아요. 가슴 쭉쭉 늘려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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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리버스. 후, 후, 후. 네, 골다공증 점프. 하나, 이렇게 할 겁니다. 후, 한 번 팔 벌리고 준비하시고 배꼽 쏙 넣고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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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하나, 둘, 후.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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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깨 내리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후. 마지막 세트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 마지막 세트. 화이팅! 준비하시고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세 번째 세트니까 동작을 정확하게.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팔 올려서 하나, 둘, 하나, 둘. 발을 확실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이제 세 번째 세트 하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그죠? 어깨 내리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내리고 하나, 둘. 그 다음은 네, 앞에서 박수 칠 거예요. 앞에서 박수 준비. 이렇게 어깨 내려서 시작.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팔 쭉쭉 뻗어서 박수가 건강에 좋다는 거 아시죠? 네. 사타구니를 열어야 림프가 순환이 돼서 자꾸 열어줘야 돼요. 네, 자꾸 열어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기에는 조금 예쁘진 않아도 열어줘야 합니다. 네, 아셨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네, 십 초 쉬었다 가고요. 후, 네, 그 다음에는 오픈 스텝 갑니다. 팔하고 하나, 아, 둘, 하나, 둘. Open, open, close. Open, open, close. 아, 아, 네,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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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하나, 둘, 이렇게 속근육 잡아서 주먹을 꽉 쥐고 쭉쭉 뻗어야, 네, 이렇게 쭉쭉 뻗어야 운동이 돼요. 아셨죠? 쭉쭉, 하나, 둘, 팔에 신경 써. 팔에 신경 써. 네, 팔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는요, 위로 갈 거야. 위로. 가슴 up, 배꼽 응, 어깨 내리고 하나, 둘, 이렇게 갈 거예요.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Open close. 쭉쭉 뻗어서 턱은 들고 항상 귀와 어깨 사이를 멀게 하라. <laughs> 아셨죠? 둘, 어깨 내리고 하나, 아, 둘, 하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쭉쭉 림프, 림프 순환, 딱, 딱, 러닝 유산소 하면서 림프 순환 갑니다. 세 번째 세트, 마지막 세트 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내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뒤, 뒤, 그러니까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탁, 탁 때리는 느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몸이 여러분 해보시면요, 처음에는 좀 몸이 무거워. 하다 보면 땀이 나면서 몸이 가, 가벼워져요. 네, 후, 후, 네, 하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또 숨쉬기 한번 할까요? 하나, 둘. 허리 쭉 펴고 무릎 펴고 후. 그 다음엔요, 네, 와이드 푸시하면서 어깨 갑니다. 배꼽 쏙 집어넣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른쪽 왼쪽 똑같이. 하나, 똑같이 노력하세요. 하나, 이렇게, 둘, 똑같이 노력합니다. 하나, 둘, 손을 움직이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운동할 때요, 턱턱 하시면 안 돼요. 항상 끈적끈적하게. 턱턱 하면 관절에 무리가 옵니다. 끈적끈적하게 되면 근육이 운동을 해요. 근육이. 아셨죠? 그 다음엔 빠르게 손 고정하고 배꼽 꽉 잡고 어깨만 하나, 둘, 하나. 요 정도로 빨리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 동작 거의 안 되시니까 혹시 안 되시더라도 나만 안 되나 하지 마세요. 아셨죠? 가슴 사서 윗방향 어깨 내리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땀이 진짜 많이 나고 있어. 보이세요? 여기? 하나, 둘. 그러면서 힘들진 않아. 여러분 운동 힘들게 하지 마세요. 늙어요. <laughs> 네, 운동 힘들지 않게 즐기면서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을 찾으세요. 펠트니스처럼. 아셨죠? 깨알 홍보입니다. 옆구리 늘리고, 후, 옆구리 늘리고, 옆구리 늘리고, 옆구리 늘리고, 네, 어깨 한번 팔하고 돌리고, 그 다음에 와이드 런지 하면서 가슴을 앞, 뒤, 앞, 뒤. 나 골반에 손을 얹고, 하나. 이때 가슴 신경 쓰시느라고 발은 내버려 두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안 돼요. 그대로 체중 이동 해줘야지. 그래야 운동이 되죠. 체중 이동, 체중 이동. 하나. 그리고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 맞춰서 확실하게, 네, 무릎을 굽혀주셔야 돼요. 둘, 하나. 그래야 부상 없이 효과 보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좀 천천히 해도 돼요. 아셨죠? 그 다음엔 위, 아래예요. 위, 아래. 시. 똑같아요. 발은 하나. 시작. 위, 아래, 위, 아래. 손은 허벅지에 올리고 나 어깨를 쭉 내리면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네. 하나, 둘, 쭉. 복직근이 쫙 늘어나게. 어떻게? 쫙! <laughs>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가슴, 리프트, 들어와. 하나, 둘. 좋습니다. 그 다음엔 앞, 뒤, 위아래 연결. 하나, 둘, 셋, 네, 나 몸치야, 이 동작 안 돼, 아니에요. 하실 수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춤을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평상시에 쓰지 않았던 근육이 운동이 되어야 열두 살 어려지고 살이 빠지는 체질로 변해요. 아셨죠? 선택이 아닌 뭐? 네, 필수입니다. 하나, 가슴이 아플 때는 어깨를 내려야죠. 후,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는 스쿼트 갈게요. 그대로 무릎 목 바깥으로 안으로 말리면 무릎 아픕니다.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는데 허리를 길게 쭉 펴는 것이 중요하고요. 턱을 들고 목을 길게 늘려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어깨, 네, 힙을 뒤로 밀면서 허리를 쭉 펴세요. 하나. 오히려 저는요, 첫 세트 할 때가 힘들었어요. 첫, 첫 세트. 근데 지금, 어, 아침에 제가 밥을 안 먹고 공복 상태에서 지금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네, 처음엔 배고프고 몸도 무겁고, 네, 근데 지금은 땀이 쭉 나면서 배고픈 것도 잘 모르겠고 몸도 가벼워지고, 아셨죠? 후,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 중에, 네, 쭉 앉아서 엉덩이, 가슴, 등, 엉덩이. 다 같이 가슴, 등, 엉덩, 안 들려요? 가슴 뭐라고요? 등, 엉덩이, 배꼽 쏙 넣어서 엉덩이, 가슴, 등, 엉덩이. 한 번 더. 등, 엉덩이. 네, 대망의 마지막 유산소 운동입니다. 괄약근 삼 층 올려서 점프하세요. 네, 그렇게 점프를 하시는 동작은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뼈를 다지는 운동. 네, 자, 그거 위에 카드 올려놓을게요. 이쪽인가? 네, 아무튼 아, 이쪽이다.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운동이 왜 골다공증에 좋은지. 박수. 네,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마지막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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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깨, 선생님 어깨 아파요. 내려야지. 내려야지. 가슴 이 방향. 그럼 어깨 안 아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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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숨쉬기 할게요. 하나, 후. 허리 쭉 펴고 숨쉬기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무릎 쫙 펴고 내쉬고 옆구리, 네, 의외로 옆구리 근육이 짧아지, 짧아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옆구리 늘려주세요. 옆구리가 짧아지면 뭐라고? 살이 찐다. 그러니까 조금 늘려줘야 돼. 등, 오, 등 근육은 늘어져서 굳어있죠? 늘려줘야 돼. 어깨 내리고 가슴 쫙. 후. 평상시에 본인이 많이 하는 자세 반대로 하면 돼요. 아셨죠? 반대로 늘려주세요. 그러면 거꾸로 가요. <laughs> 시간이. 하나, 둘, 넷. 그대로 다리 벌리고 앉, 앉, 앉습니다. 후, 후. 네, 아주 아침부터 여러분하고 운동 너무 잘했어요. 네, 허리 쭉 펴고, 그 다음 손바닥 무릎 잡힙니다. 정지하고 하나, 둘, 이제 다리 모아보세요. 하나, 둘, 더 가슴 기지개 쭉. 제가 맨 마지막에 하는 후, 하나, 둘, 셋, 아이, 다 같이 어깨도 내리고 하나, 둘, 셋, 발 뒤꿈치 들고 하나, 둘, 셋, 아이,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려서. 네, 오늘 하신 분 여러분 아침 공복이나 저녁 공복이 하시면 아주 좋아요. 꾸준히 해보시면 반드시 효과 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거꾸로 가는 시계.